와, 멋있다. 저기 새가 보이나요? 샬롬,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하셨어요? 한 주간 잘 지냈죠? 코로나십구 사태로 마스크 쓰고 살기가 정말 너무나도 답답하고 힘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많이 힘들겠지만 어, 어, 조금 더 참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때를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어, 불평하지 말고 이럴 때 저 멋있는 새처럼 나도 하늘을 훨훨 날아다닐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마음껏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때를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마음속에 꿈꾸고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도 기도하면서 우리 친구들 응원할게요. 목사님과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잠깐 마스크를 벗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상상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어주시는데 문제가 한 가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요, 생각할 수 없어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아름답고 너무나도 멋있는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히 생각해 볼 수 없고 흉내낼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알고 또 어떻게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가 아닐 수 없어요. 사실요, 우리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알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음, 일컬어서 성경은 거룩함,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를 써서 하나님을 어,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거룩하다고 하는 말은요, 흠이 없고 깨끗하고 맑고 순수하는, 그래서 아주 밝게 빛나는 모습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라고 합니다. 흠이 없이 밝게 순수하게 아주 빛나는 하나님. 여러분, 그런 하나님 혹시 머릿속에 상상해 볼 수 있나요? 사실 목사님도 그런 하나님을 상상하기가 쉽지는 않답니다. 왠지 아세요? 우리는요, 하나님과 전혀 달라요. 우리는 깨끗하지 못하고 순수하지 못해요. 오히려 죄 가운데 살아서요, 죄로 인해서 말할 수 없이 더럽혀진 존재들이 우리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해서 상상하기가 어렵게 되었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해서 알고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요? 놀라운 것은요, 그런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자신을 싹 다 드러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을 계시하셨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 보여주심으로, 계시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더구나 우리 하나님요, 그런 자신의 거룩한 속성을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우리에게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나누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라고 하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 하나님의 사람들이라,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고 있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탁하셨죠. 시편 구십구 편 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의 거룩함을 나타, 나눠주신 하나님, 바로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하라고 말씀하셨지요. 자, 목사님이 아름다운 새를 보아서요, 얼마나 멋있는지, 야, 나도 저 새처럼 마음껏 확 날개를 펼치고 저 하늘을 날아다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았지요. 여러분, 아름답고 멋있는 모습을 보면 나도 그렇게 멋있어졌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건 당연한 일이에요. 아름다운 꽃을 보면서 야, 멋있다, 예쁘다 말하는 것이 당연한 거죠. 만약에 그렇게 아름다운 것을 보면서도 느끼지 못하고 아름답다고 감탄하지 않는다면, 뭔가 느낄 수 없다면 뭔가 심각한 질병에 걸린 것은 아닌가 걱정해 봐야 돼요. <clears throat> 거룩하신 하나님, 흠이 없고 순수하며 아름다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또 신기해하면서 하나님을 멋있다고 칭찬해 드리는 것, 감탄하는 것, 찬양하는 것, 예배하는 것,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고 하는 이 사실입니다. 사실요, 어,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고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런 하나님의 거룩하신 모습을 살아가면서 찾아내고 또 느끼고 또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름답다고 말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고 또 느끼고 찬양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죠. 목사님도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흠이 없이 맑고 빛나고 깨끗하신 순수하신 하나님을 우리 마음속에 그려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음, 가르쳐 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거룩하신 하나님을 알고 또 만나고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느끼고 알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십구 사태로 마스크 쓰고 생활하기 너무 힘듭니다. 우리 친구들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능력의 손으로 꼭 붙잡아 주시고 속히 다시 만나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건강하게 힘차게 잘 지내고 빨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